처음엔 모든 게 어렵기만 하고 불안함 투성이에 전부 낯설 거야. 노력하면 괜찮아질 거라 믿으면서 잘 해내겠단 주문을 외우기도 하겠지. 때론 상처나고 흠이 생길 수 있겠지만 원하는 형태의 행복은 아닐지라도 비슷한 것들을 덧대고 꼬매다 보면 어느샌가 너만의 원단이 생길 거야. 그 원단이 너의 특별한 옷감이 되어 무얼 원하든 만들 수 있을 거야. 완성되는 모양이 완벽하진 않아도 괜찮아. 그건 너만을 위한 것이니까. 완벽하지 않아도 이미 넌 잘하고 있어. 실수해도 정말 괜찮아. 아무것도 않아도 행복한 일들이 네 곁에서 널 기다릴 거야. 내가 더 노력하면 된다고, 다른 거 다 신경 안 쓰고 미싱사만 되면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했어. 근데 아니더라. 열심히 한답시고 정작 챙겨야 했던 것들을 놓치면서 살았어. 그러니까 너는 그냥 앞으로 하고 싶은 것도 해보면서 살아.
정말 그래도 돼?
그럼 당연하지. <laughs>